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오른손 골프에서 왼손 골프로 도전장을 내민 남호환입니다. 첫 라운드 머리얹어러 가서 3퍼팅 두 번 했고요. 3일 뒤에 두번째 라운드 가서 3퍼팅을 한 번 했는 그 3퍼팅을 처음 간 사람이 머리 얹고 두번째 라운드를 두 번밖에 안 간 사람이, 그것도 평생을 오른쪽으로 치다가 왼손 골프로 돌아선 사람이 어떻게 해서 짧은 기간에 퍼팅이 3퍼팅이 그렇게 작게 나오는지. 그래서 처음 머리얹어러 가서 드라이버 멀리건은 많이 받았지만 14개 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3일 뒤에 가서는 화이트 티에서 쳤고, 멀리건은 4개 홀에서 드라이버는 다 받았습니다. 나머지 세컨 샷이나 다른 데서는 안 받았고요. 퍼팅도 물론 안 받았습니다. 근데 퍼팅을 많이 안정되게 짧은 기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가서는 104개를 쳤고, 첫 머리 올라가서는 114개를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퍼팅을 많이 하지 않은, 퍼팅 점수가 안정되니까 전체적인 점수가 안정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제가 퍼팅 그동안 연습했던 요령을 한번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볼까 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다섯 발자국, 오른 발자국으로 왼쪽으로 제가 다섯 발자국을, 제 기준 다섯 발자국입니다. 다섯 발자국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왼쪽 벽면에 공이 맞고 나와서 이 모여있는 곳들이 다 일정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제가 쳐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다섯 발자국. 예, 마찬가지. 그래도 여기는 좀 들쭉날쭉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벽면과 이 공들이 모여있는 이 간격이나 오른쪽 여기서 이 간격이나 비슷합니다. 그렇게 다섯 발자국 연습은 이렇게 하고요. 자, 이번에는 10발자국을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10발자국. 아무래도 제가 평생을 오른쪽으로 쳐왔기 때문에 10발자국을 해서 이 공들이 모여있는 것들은 거의 비슷한 위치에 모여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왼쪽으로 10발자국입니다.
예, 얼추 이것도 모여 있고요. 여기도 모여 있고, 노란 공 10발자국의 벽과 이 공들의 사이나 이 주황색 공 벽과 이 사이나 얼추 비슷합니다. 결국 다시 말해서 왼쪽으로 치나 오른쪽으로 치나 거리 감각은 거의 비슷하다고 비슷하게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3월 1일부터 연습을 시작을 왼손 골프로 시작을 하면서 제일 먼저 했던 게 퍼팅이었고요. 매일 이 퍼팅 연습을 1시간 정도씩 한 것 같습니다. 차츰차츰 퍼팅에 대한 요령과 노하우는 제가 다음 또 기회가 될 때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